자, 오늘 방송한 내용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 이런 차트가 정말 좋습니다. 이런 차트 정말 잘 들고 계시면 폭발적인 상승 꼭 경험해 보실 겁니다. 그 내용 전에 오늘은 초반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산업 최근 원전 에스엠알 관련 이슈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그 전에 한전산업이 어떻게 움직였길래 이렇게 폭발을 할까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아는 거래량 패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전형적인 거래량 패턴. 정말 지겨울 정도로 나오는 이 거래량 패턴들. 자, 근데 어떻습니까? 모양새. 여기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갔죠. 끝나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만들어요. 이렇게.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모양을 뭐 세 번도 좋습니다. 세 번까지 만드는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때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성을 보인다는 거죠. 정말 이 과정이 없었으면 보유를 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서 거의 대부분 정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과정, 이런 원리를 알고 있다면 이 한전산업 주가 충분히 계속 매수, 매도 이런 싸움 계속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 단계 상승했죠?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한전산업의 흐름입니다. 그러면 다음 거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종목은 이녹스입니다. 이녹스. 자, 이녹스는 십칠 퍼센트 상 자회사 이차전지 음극재 개발 중 이차전지 관련해서 신성장 동력 이런 관련 이슈로 최근에 이녹스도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자, 이녹스 차트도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모양. 이녹스도 모양을 보시면 끊임없습니다. 얘네도 이런 식 여기서 한 번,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갔죠. 이거는 뭐 제가 볼 때 패턴이라고 상승이니까. 네, 여기서 또 이렇게 또 쐐기형 만들었죠. 여기서 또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거래량 어떻습니까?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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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뽕, 여기서 뽕. 이 다음 거래량 보면 이놈이 계속 갈지 안 갈지. 그러나 이런 패턴들, 이런 패턴들을 보면 얘가 더 상승이 할지 안 할지, 왜 이런 종목에 계속 관심을 저희가 가져야 될지 차트에 모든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세 번째 종목은 ls네트웍스 주가. 최근 이재명 관련주 언급을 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ls네트웍스인데요. 특히나 이 종목 오늘 이런 제가 방송한 내용이 없었다면 정말 상한가에서 버티기 힘들었을 겁니다. 자, ls네트웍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엘에스 좀 잘렸는데요. ls네트웍스가 여기서 차트를 이렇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보시면 또 이렇게 만드는 모습. 그러면서 상승. 자, 저희도 아는 거래량 보이시죠? 전형적인 패턴 나오죠? 그래서 오늘 거래량 슈팅 폭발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게 오늘 버티기 힘들었다고 얘기를 드리냐면요. 보실래요? 자, 분봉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상위 사백칠십, 칠백칠십 원인데요. 천 바로 바-, 하자마자 사천칠백육십오, 그 사이 몇 번을 이렇게 흔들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이거 내용 모르고 이런 차트 분석 모른다면 절대로 버티기 힘든 종목이었다. 근데 저희가 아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이런 패턴, 그 다음에 거래량 패턴 이런 걸 안다면 이 ls네트웍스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가정이 없는 종목이 이렇게 정말 상한가에서 흔든다? 정말 힘들다는 거지. 특히나 ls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 한 육 개월 넘게 쳐다본 종목이거든요. 육 개월 넘게 쳐다본 종목이 역시나 시간은 걸렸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패턴을 봤을 때, 와, 정말 이 패턴 그리고 이 공식 이런 힘을 가진 종목들은 터지면 이렇게 강하게 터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 마지막 종목 제가 한번 보면 마지막 종목 아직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요. 바로 대원강업입니다. 자, 최근에 뉴스 보시면 대원강업 에스케이 지리차 협력, 지리전기차 오 개 차종 부품 공급, 대원강업 중국 스핑 생산업체 현지법인 지분 매각 오백억, 중국 관련 뭐 전기차 관련 이슈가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사월달이었죠. 그죠? 자, 차트를 보면 대원강업 모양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짧게 만들었죠. 그래서 거래량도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서 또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자, 모양 볼까요? 자, 짠, 짠. 저희가 아는 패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저희가 전형적으로 알고 있는 패턴이고 두 번의 모양이 나온 패턴입니다. 그죠? 여기서 지금 어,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추세 다 만들었습니다. 그죠? 대원강업이 앞서 나왔던 재료들 이런 게 부각되고 슈팅이 나왔을 때, 특히나 이 전고점을 넘었을 때, 아우 나는 이 종목 예, 전고점 넘어서 팔아야 돼, 매도해야 돼, 그런 분들은 아마 뒤에 지나고 나시면 땅을 치고 후회할 <laughs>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이런 거래량 패턴, 이런 추세 패턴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 만든 종목이 뭐다? 대원강업이기 때문인 거죠. 한번 그 저와 함께 대원강업을 한 눈여겨보시면서 이런 흐름, 정말 한 번 하고 두 번씩 이렇게 강력한 흐름을 하고 거래량 패턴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을 한번 정말 눈여겨보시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쭉 들어가 보시면 정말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런 거는 금방 아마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답답하시죠? 그러시면 안 돼요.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뭐다? 훨씬 더 큰 상승폭이 나타납니다.
주식은 인내와 여유만 있으시면 언제든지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불여우의 재미난 이야기라고 단톡방에 카톡 공간을 만들고 있는데요. 제 이십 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 유사나 개인 리딩은 절대 아니라는 점. 단톡방 한다고 사칭해서 뭐 돈 받고 이런 분 계시는데요. 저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가상화폐 그리고 일반적인 경제 상식까지 통틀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매매 힘드신 분들 아래 번호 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코드 드릴 테니까 혼자서 힘들지 마시고 여기 와서 많이 얘기하세요. 오늘 특히나 시장이 좋아서 그런지 정말 코인부터 주식까지 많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하고 얘기를 좀 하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제가 절대로 종목 추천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그 종목 추천 따로 오신 게 아니고 이렇게 공부하셔서 배우셔서 질문하는 게 저는 제일 큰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